안녕하세요. 김밥이 아빠입니다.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게 일상화가 된 지 참 오래된 것 같은데요. 오늘은 한번 하노이에 있는 빈콤센터 빈마트에 가서 물건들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. 베트남에 있는 물건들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사과는 수입산이 많아서요. 종류가 정말 다양하고요. 예, 많지요. 포도도 있고, 와이프가 코코넛 좋아해서 오늘 좀 할인하네요. 큰 거를 좀 사야지. 1,000원 정도? 그 밖에도 이렇게 엄청나게 큽니다. 마트에 오시는 분들도 대체적으로 다 마스크를 쓰고 옵니다. 오렌지도 있고, 이렇게 코코넛도 팔고요. 요거는 이제 칼로 잘라 먹어야 되는 거. 한 개당 22,600동이네요. 무게가 좀 나가는 거로다가 잘 골랐습니다. 그리고 베트남은 사재기가 따로 없습니다. 보는 것처럼 이렇게 휴지들이 호주랑 미국이랑 유럽 보니까 엄청나게 사재기를 많이 하는 거로 봤는데요. 걱정할 게 없습니다. 베트남 라면은 상당히 저렴한데요. 보시는 것처럼 6,000동짜리도 있고 쌀국수가, 이걸 가장 자주 먹는 것 중에 이거 하나 15,800동, 한 800원 정도? 그리고 저 쌀국수는 한 800원 정도 되고요. 저렴한 것도 많습니다. 브랜드에 따라 좀 다르고요. 그리고 이건 이제 죽인데요. 죽도 보면은 6,900동, 한 350원 정도 하네요. 먹을만 합니다. 와. 그리고 이 손바닥만한 라면 5,500동이니까 300원이 안 되는 거. 정말 크기가 작아서 꼭 다이어트용 라면 같습니다. 보면은 우리가 먹는 라면이랑 봤을 때 차이가 나죠. 이런 거 하나 먹으면은 좀 부족해서 한 두세 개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.
한국 라면도 있고 베트남 라면도 있고, 베트남 라면은 뭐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가격이 진짜 정말 싼 것들은 3,500동이니까 200원도 안 되네요. 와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베트남 생활에 대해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